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 모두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를 불러 주님을 온전히 예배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엎드려 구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의 사랑과 은혜와 은총으로 우리를 감싸 안으시고 덮어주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있어 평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3장 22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아멘. 오늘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 모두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동행하시고 여러분들의 삶에 참 기쁨과 평안함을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 부모를 즐겁게 하는 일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합니다. 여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고 합니다. 이 말의 시작점이 된다고 해야 될까요? 그것은 출애굽기 20장에 나오는 10계명 중에 다섯 번째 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하는 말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여기서 공경하라 라고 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충 공경하라 그러면 무슨 말인지 이해합니다. 하지만 요즘 들어서 우리가 말의 의미를, 뜻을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여러분들은 공경하는 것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누군가를 공경한다면 특히 부모님을, 그 부모님을 향해서 또 그 누군가를 향해서 어떻게 하는 게 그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까? 요즘은 말은 공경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 어떻게 공경해야 할지를 잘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이 말을 제대로 다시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공경한다는 말은 오히려 이렇게 말하면 좀 금방 이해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리스펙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존경한다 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어떤 행동이 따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맛있는 음식을 대접한다, 또는 아주 목마를 태워서 높여드린다, 이렇게 유치하지만 그런 식으로 이해할 수도 있겠어요. 하지만 진정한 공경은 일단 그 앞에 내가 그를 존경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존경한다는 말의 베이스는 뭐냐면, 깔려있는 것은 뭐냐면, 존경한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그 앞에 낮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이 말은 부모를 존경하는데 부모 앞에 너 자신을 낮추어라 라고 하는 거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모님을 이런 마음으로 공경하고 있습니까? 나를 완전히 낮추어서 그래서 부모님을 존경하고 있는 것. 나를 낮춘다는 것은 사실 내가 그 부모님의 어떤 것보다 못하다라고 스스로를 낮추는 겁니다. 아휴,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우리 어머니, 우리 아버지, 아휴, 이런 사람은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부모님 그러면 아, 네, 알겠습니다. 들은 말씀에 순종하고 어떻게든 기쁘시게 해드리려고 하고 나를 낮추어서 어쩔 줄 몰라 하고, 그게 부모를 공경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우리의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아야 한다 하는 거죠. 그게 곧 부모를 공경하는 일, 리스펙트하는 일이다라고 하는 거죠. 청종한다, 나를 낮춰서 듣는 거예요. 경히 여기지 않는다, 가볍게 여기지 않는다, 높여드리고 존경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부모의 말을 듣고 따라야 되냐? 도대체 부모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냐라고 하는 거죠. 아마도 여기에서 좋은 부모 또는 성경적인 부모가 무엇인지, 누구인지가 결정될 겁니다. 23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죠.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진리를 사랍니다. 그리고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사야 된다고 부모는 자식에게, 자녀에게 그렇게 훈계하고 가르쳐야 한다는 것이죠. 왜 이런 걸 사야 된다고 하는 거죠? 이게 어디 가서 파나요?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자면 우리의 자녀들에게 반드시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이 네 가지로 말한 겁니다. 진리, 지혜, 훈계, 명철. 우리의 자녀가 이 네 가지를 반드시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를 가질 때 그 자녀는 참 좋은 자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진리, 지혜, 훈계, 명철 이런 건요. 그런데 사실 돈 내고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어딜 가도 이런 건 살 수 없어요.
그러면 어디에서 이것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이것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곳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와 그가 우리를 훈계하심과 그가 우리를 명철하게 하심과, 이 모든 것들은 오직 하나님 외에서는 다른 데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걸 산다라고 할 때에 이것을 산다는 것은 우리 자신을 대가로 지불하고 얻는다라고 말하는 거죠. 나를 들여서 진리를 사고 지혜를 사고 훈계를 사고 명철을 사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부모된 자로서 자녀에게 반드시 가르치고 훈계해야 될 내용이고, 자녀는 그런 부모의 말을 듣고 반드시 자기를 들여서 하나님으로부터 진리를 그리고 지혜와 훈계와 명철을 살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다 우리는 자녀이기도 하고 부모이기도 하니까 말이죠. 우린 그렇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좀 늦었나? 늦었다고 생각하는 때가 제일 빠른 때라면서요. 지금이라도 그렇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서 우리의 자녀가 진리를, 지혜를, 훈계를, 명철을 얻게 되었을 때 비로소 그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의인이라고 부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구원하시는 놀라운 진리를 얻었는데, 그래서 그것을 알고 믿어서 그 말씀 따라 사는 지혜와 명철함을 가졌는데, 그리고 그 말씀 앞에 복종하고 순종하는 훈계도 얻었는데 어떻게 그가 의인이 아닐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의인이 된 그 아들은, 그 자녀는 아비를 크게 즐겁게 하고 그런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부모는 그 자녀로 인해서 크게 즐겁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를 기쁘게 해드리려면 그렇게 하면 돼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지혜와 진리와 훈계와 명철을 사면 됩니다. 나 자신을 내어드리고 말이죠. 그냥 우리 좀 더 쉽게 말합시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믿음으로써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우리의 부모님은 가장 기쁘고 즐겁다라고 하는 거죠. 우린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우리의 육체의 부모만 원하는 일일까요? 아니요. 우리를 지으신, 우리를 만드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간절히 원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나에게서 진리와 지혜와 훈계와 명철을 얻어라. 너희들이 사는데 나는 값 없이 너희들에게 주겠다. 왜냐하면 내가 이미 낮고 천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와서 자신을 내어주심으로써 이 모든 걸 우리가 얻게 하셨으니까 우리는 사겠지만 물론 대가 없이 사는 거예요.
너희들이 제발 내가 너희를 구원한 이 놀라운 은혜, 이 진리, 이 말씀, 이걸 너희들이 좀 제발 얻어라. 그래서 너희들이 그렇게 구원받아서 하나님 앞, 내 앞에, 하나님이죠. 하나님 앞에 의인이 된다면 내가 이보다 더 기뻐할 일이 없다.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가 되어야 하나님 기쁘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 열매도 있고 뭐도 있고 하는 거지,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데 도대체 무엇으로 우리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거냐 이 말입니다. 오늘 육체의 부모된 우리는 자녀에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잘 전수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의 사명이죠. 네, 애써야 합니다. 방법은 제각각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쨌든 그 일에 힘써야 합니다. 또 자녀된 우리는 부모님에게 공경하고 부모의 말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깨닫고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로 인하여 기뻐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모든 것들로 우리를 풍성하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시고 또 그 주님의 말씀으로 충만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복과 은혜들로 넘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런 주님의 마음을 헤아려 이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주의 말씀을 듣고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그때 우리가 의인이 되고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주여, 우리로 인하여 기쁨과 영광을 얻으시옵소서. 또한 우리는 육체의 부모가 되었고 또 육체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을 가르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좋은 부모가 되게 하시고, 또 우리의 부모가 우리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믿음을 가르치고 할 때에 우리가 그 말을 듣고 순종하고 겸손히 자기를 낮추어 그 말을 따라가는 좋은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로 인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체의 부모까지도 기쁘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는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